예, 김종구 칼럼, 오늘은 청년 세대에 날아든 중국인 건강보험 청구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직장인들이 말합니다. 건강보험료를 너무 많이 뗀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외국인 치료비를 내줄 여유가 있나? 대한의사협회도 밝힙니다. 외국인의 건보 무임승차는 막아야 한다. 그러면서 밝힙니다. 별도의 관리 방안이 필요하다. 이러자 많은 국민들이 얘기합니다. 상호주의에 입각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에 보건복지부가 답합니다. 상호주의를 적용하는 국가는 많지 않다. 건강보험공단도 답합니다. 인권, 외교 마찰이 생길 수 있다. 그럴까요? 2019년에 시작된 외국인 건강보험제도입니다. 국내에 6개월 이상 머물면 해당됩니다. 물론 세계 모든 국민들이 대상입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런데 중국인이 압도적이에요. 2024년 8월 현재 중국인의 건강보험 피부양자가 10만여 명입니다. 당연히 정책 분석의 핵심일 수밖에 없죠. 중국인들의 적자도 심각합니다. 2019년 987억 원, 2020년 239억 원, 2022년 229억 원, 2023년 640억 원입니다. 이거 뭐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꼴입니다. 당연히 국내 보험료 또는 세금으로 그 적자폭을 채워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또 문제는 사치 또는 이런 편취입니다. 2023년 2월에 뜬 중국의 SNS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성심성의껏 양털을 뽑아줘야지. 양털. 문화적 차이가 약간 있는 비유죠. 결국 이건 한국에서 건강보험료를 본전 뽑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2년에 한 번 무료 건강검진, 스케일링 또는 사랑니 뽑기, 한의원 가서 마사지 받기, 이런 등의 혜택을 챙길 수 있다라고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아예 불법적인 수급 범죄도 급증했습니다. 보험증을 대여하거나 도용하는 등의 범죄입니다. 적발된 외국인만 2024년에 17,087명입니다. 1년 새 16.8% 늘었고 돈으로 치니까 한 25억 원쯤 됩니다. 이 범죄에서도 70% 이상이 중국 국적 외국인입니다. 나 같은 세대야 그러려니 합니다. 어차피 세금으로 알고 그동안 내왔거든요. 누군가 뺏으겠지. 어딘가 빠져나가겠지. 하지만 사회 초년생들, 직장인이 겪는 박탈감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직장 1년차 A씨 28살인데요. 이분의 월급 명세서를 좀 보죠. 총액 400만 원인데 실지급액이 320만 원입니다. 여기서 건보료가 30만 원 나갑니다. 19일 아침에 기사들이 쭉 났어요. 그분도 봤을 겁니다. 언론마다 외국인 보험료, 건강보험료 문제로 아예 도배가 됐습니다. 중국인 가입자가 2만 7천 명 늘었다. 외국인 부정수급 액수가 28% 늘었다. 이런 기사를 보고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왜 중국인들 건강보험료까지 떼줘야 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이를 비인도적이라고 나무랄 수 있습니까? 외교 무지렁이라고 욕할 수 있나요? 많은 직장인들의 원서입니다. 그래서 나온 대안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건강보험 상호주의 원칙. 그리고 이 대안이 도출해낸 법안이 있어요. 건강보험법 개정안입니다. 상대국과 균형을 맞춰서 건강보험을 제공하자는 겁니다. 당연한 듯 여겨지는 원칙이죠. 호혜평등에도 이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담당 부처는 선뜻 받지 못하고 있어요. 내세우는 이유가 앞서 살핀 것처럼 외국인은 외국의 이해가 그렇게 많지 않다거나 인도적, 외교적 마찰이 우려된다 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 정책을 우리가 바꾸는 건데 왠지 궁색하게 들리지 않나요? 상호주의? 때마침 세계를 덮은 화두가 있습니다. 덮고 있는 화두인데 트럼프 행정부가 써먹는 관세 개념이죠.
재화의 흐름에 따라 국제 간에는 형성된 관세가 있었어요. 그 흐름에는 FTA라는 기본적인 국제법상의 조약이 있었습니다. 이걸 트럼프가 마구 뒤집었어요. 자기들 미국 이익에 맞춰서 재해석합니다. 앞서 FTA는 그냥 휴지 조각처럼 버려요. 이게 트럼프식 상호주의입니다. 그러자 세계 각국도 어떻게 합니까? 저마다의 상호주의를 꺼냈어요. 중국식 상호주의, EU식 상호주의, 캐나다식 상호주의. 그래서 지금의 세계 조류를 흐르고 있는 상호주의는 극단의 국익 우선 상호주의입니다. 그렇게 보면 우린 참 낭만적이죠. 중국 등 세계인을 향해 먼저 건강보험을 확 풀었어요. 그래놓고 우리도 해달라고 하라니까 그걸 못해요. 비인도적이라고 하고 외교적 결례가 될까봐 걱정된다라고. 그러는 사이에 폭탄 돌리기가 이제 시작됐죠. 외국인 가입자 계속 늘고 있어요. 어떻게 할 거죠? 적자폭 커지고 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부정수급 범죄 계속 늘고 있어요. 이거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미 2019년 시작할 때부터 빚덩어리였어요. 그 빚이 6년 만에 현실화됐을 뿐입니다. 누군가 어떤 판단에 의해서 누구를 위해서 시작한 정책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그 정책에 서명도 한 적이 없는 청년들에게 중국인 건보료 청구서가 지금 마구 날아오기 시작한 겁니다. 생각해 볼 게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김종구 칼럼 읽어드렸습니다.